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한 주를 마감하는 금요일, 그리고 연휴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나라 증시 하락 마감했습니다. 거래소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닥 지수 역시 하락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했는데 그래도 아래 위 꼬리를 다루면서 나름 균형을 맞추려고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균형이요. 즉 매도세가 셌었는데 매도세가 멈췄고 또 매수세가 약했는데 매수세가 들어오는 양상, 그런 점이 이렇게 아래 위 꼬리 하루에 변동성이 있었지만 위로 올라가다가 밀리고 아래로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그런 양상이었거든요. 여태까지 매도세가 강했다면 이제는 매수세도 균형을 이루면서 들어오는 것을 바로 이러한 모습의 차트 흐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은 매도가 아니라 오히려 다음 주 반등을 기대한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오히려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죠. 미국 시장 가보겠습니다. 다우산업지수. 아, 어저께 올라갔다가 그거 다 까먹었어요. 그리고 에스앤피도 그렇죠. 더 떨어졌죠. 조금 더. 나스닥 지수는요. 아, 더 떨어졌어요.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팔 퍼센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삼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전반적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물론 지금 나스닥 선물은 상승하고 있지만은 이러한 것이 우리나라 장 초반 하락의 원인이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나스닥 보시죠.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했는데 우리나라 시초가 보면은요, 영 점 사오 퍼센트 하락 출발했어요. 이것도 의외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미국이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했는데 우리나라 예, 많이 떨어졌고 선반영을 한 거예요. 어제 미국 시장은 올라갔는데 우리나라는 보합선에 왔잖아요. 그러니까 요 폭만큼 균형을 이루게 선반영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더군다나 아래에서 또 쳐 올리는 이러한 흐름 역시 긍정적인 흐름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이 미국 시장이 왜 이렇게 됐느냐면요. 미국의 시가총액 일 위 애플이죠. 이 애플이 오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오 퍼센트 가까이. 그러다 보니 미국 시장 전반적으로 하락을 했고요. 반도체 지수 역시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가 미국 쪽에서 들리는 것이요. 이제 분기 말이죠. 오늘 끝으로 분기 말입니다. 삼 분기 말인데 각 분기 말에 포트 조정을 해요. 버릴 거 버려요. 그리고 새로운 종목을 살려고 하는 거죠. 사기도 하고. 그래서 미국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포트에서의 종목 변경 혹은 포트 조정 이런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하나의 핑계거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하락을 했죠. 예, 분명히 안 좋습니다. 그 이유는 뭐죠? 긴축, 그리고 그로 따, 그에 따라서 경기 침체 우려. 아, 근데 이미 여기서부터 다 얘기가 됐는데 한 번 더 떨어진 거고 또 떨어진 거고 또 삼 단 하락까지 한 거예요. 즉 그러한 얘기로 인해서 떨어진 것은 반영이 됐다라고 보거든요. 역대로요, 이십일선과 현재가와의 이런 괴리감, 거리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멀었던 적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단기 반발 매수라도 들어와야 되는 상황에서 하락과 상승의 매수와 매도의 균형을 이루었었던 이런 점은 다음 주 기대할 만한 기술적인 요인이 되고요. 그러면은 그 올라갈 수 있는 요건은 과연 뭘까? 라는 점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 부분입니다. 달러 인덱스가요. 그저께 고점 치고 빠지기 시작했어요. 물론 원달러 환율은 고점을 쳤을 때 빠지지는 않고 있죠. 그런데 외국인 기관 역시 이 고점은 돌파하지 않을 것 같아 라는 기대감이 설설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 천사백오십을 원달러 환율이요, 위로 돌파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나쁠 거 없다라고 접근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런 현상을 말씀을 드리냐면요. 수급 동향입니다. 변하지 않는 수급 동향. 오늘 이런 가운데 저가 매수가 들어왔었던 이 상황에 주체는 외국인 그리고 기관이었어요. 더군다나 제가 유심히 보고 체크 계속해야 되고 그리고 하락은 제한적이라고 얘기했었던 부분이 옵션 선물 부분인데 오늘도 하락을 하지 않겠다라는 포지션입니다. 풋옵션 매도가 삼백억 나왔거든요. 이백구십사억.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하면 돈을 물어줘야 돼요. 그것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그런데 오늘 하루뿐만이 아니죠. 여기 보면은요, 외국인이 월요일 삼백삼십억, 수요일 백칠십억, 오늘 또 삼백억 가까이 매도. 이거는요, 백억 단위가 넘어서는 매도는요, 상당히 의미심장한 겁니다. 거기에 기관도 같이 동참을 하고 있고, 기관은 상승 포지션을 오히려 짜고 있죠. 자, 여기에서 연일 지속됐습니다. 연일. 언제부터 그렇게 됐느냐? 바로 요때부터입니다. 요때부터 오늘은 오르겠지. 오늘은 오르겠지. 에이, 오늘은 오르겠지. 오늘은 또 오르겠지. 계속 상승 포지션 짜면서 손실 보면서도 상승의 끈을 놓지를 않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옵션 만기일이 다음 주가 아니라 다음 주 목요일이에요. 얼마 안 남긴 했죠. 그때까지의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매도 포지션은 어느 정도 정상화가 돼요. 더 빠지지만 않아도. 그런데 여, 위에서 매도 친 거 생각하면 상당한 손해거든요. 지금. 왜 이랬을까? 지금 달러 강세가 어느 정도 제한되는 요 흐름, 그러한 흐름이 계속 진행돼 왔고요. 그리고 낙폭 과대에 따른 저가 매수가 아, 반등이라도 들어와야 될 때가 이게 계속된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도 제가 반등 가능합니다. 충분히 여기에서 내일부터 올라갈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 화요일 날이요. 떨어졌죠. 한 번 더. 그러면 여기에서 포기를 합니까? 외국인 기관이요. 아니요. 돈 많아요. 얘 더, 더 매수하는 거죠. 어, 여기도 저점이라고 생각했는데 더 떨어져서 그럼 더 싼 거죠. 라는 인식의 이러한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전반적으로 보면은 하락이 완화되고 중화가 돼서 하락의 힘이 제한됐고 저가 매수의 매수세가 들어오는 상황이 이렇게 십자 도지로 기술적으로 분석이 되거든요. 이렇게 놓고 보면 다음 주는 반등, 상승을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는 매도 아니다. 오히려 매수할 때다 라고 다시 한번 더 부러지죠 보겠습니다. 오늘 종목별 흐름을 놓고 보면은요, 특징이 있습니다. 하이닉스가 삼 퍼센트 가까운, 뭐 장중에는 삼 퍼센트 넘게도 상승을 했었어요.
장중에는요, 이 점 팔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삼성전자 영 점 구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드디어 하락의 끝을 보나? 라는 기대감이 나오죠. 그런데 호재가 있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오히려 악재가 있었어요. 반도체 시황 관련해가지고 마이크론이 실적 발표하는데 상당히 안 좋게 보고 view도 안 좋게 나왔어요. 내년 하반기에나 턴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실적 발표 예상치 하회했고요. 그런데 올라갔어요. 우리나라 반도체 드디어. 앞서 보셨지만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보시면은 삼 점 이구 퍼센트 하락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점 잡고 돌려 세웠습니다. 예, 먼저 이러한 부분은 그동안의 하락으로 선반영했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러면 어, 진짜 내년 하반기 정도라면 주가는 그 전에 어디에선가 저점 잡겠지. 이러한 기대감도 있겠는데 그 기대감은 좀 너무 멀죠. 낙폭 과대에 따라서 이제 가치주로 평가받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러한 부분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서의 저점 잡는 부분, 단기 반등, 그래서 저점 잡고 조금 더, 조금이라도 이제부터 올라갈 여유 있다라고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이와 반대로요. LG에너지솔루션 한번 보시죠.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올라갔고 LG에너지솔루션 하락했고, 제가 앞서 미국 시장, 우리나라에서도 분기 말, 우리나라는 오늘 분기 말일이죠. 오늘 마감입니다. 포트 조정, 포트폴리오의 종목별 조정, LG에너지솔루션 팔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즉 롱숏 전략이 들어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주부터는 일단 올라가면서 같이 동반된 상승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은 한번 참고해서 볼만한 조건이요. 종목별 장세 흐름으로 전반적으로 흘러갔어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디비하이텍, 반도체 너무 이거 보시면은 너무 하락했죠. 특별히 호재가 따로 있어서 아 전혀 그런 거 없거든요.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이 일단 들어왔고 싸다라는 개념에서의 반등이 추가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염두에 두는 거고요.
같은 업종 내에서도요. 현대미포조선은 일 점 오 퍼센트 올라갔고요. 현대중공업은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어요. 조선주고요. 건설주에서도요. 삼성엔지니어링은 삼 점 육 퍼센트 올라갔고요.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가량 하락했어요. 그래서 업종 테마가 별로 없어요. 종목별 장세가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제가 최근 들어서 말씀드렸었던 어저께인가요? 예, 말씀드렸었던 어제군요. 케이팝 관련, 음원 관련주들이 오늘 또 테마를 이루면서 올라갑니다. 오늘은 와이지엔터가 사 점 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제이와이피 엔터가 일 점 이 퍼센트 상승, 에스엠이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테마를 이루면서 좀 올라갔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제 말씀드렸었던 그러한 부분이 레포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기관의 레포트에서 이게 국내에서의 음원 수입뿐만이 아니고 해외에서도 지금 우리나라 케이팝이 전 세계 글로벌 수입원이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달러 강세에 수혜주가 된다. 이런 레포트 하나의 힌트가 되는 거죠. 그러한 것이 레포트로 좀 발생이 되면서 올라갔습니다. 특히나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에는 최근 블랙핑크 걸그룹이죠. 어, 예. 좀 인기가 상당히 뛰어넘고 있고 미국의 빌보드 차트에도 나타났다라는 소식이 어제, 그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 투자의 힌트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와이지엔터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오늘 엔씨소프트, 크래프톤, 카카오게임즈가 오늘 저점에서 완전히 저점이죠. 여태까지 빠졌어요. 예, 동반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 지금 기관의 레포트는 좀 싸다라는 인식, 여태까지 역대적으로 피이알 대비 너무 싸다. 다만 목표가는 하향이다. 이게 뭡니까? <laughs> 예, 목표가 하향할 수 있죠. 하지만 지금은 싸다라는 인식, 그것이 기관 쪽에서 레포트로 나오면서 오늘 상승의 원동력이 되었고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게임 관련 투자가 있을 거다라는 뉴스가 올 한 해 내내 나오고 있는데 또 어제부터 또 그것이 우리나라 신문지상에 좀 나오더라고요. 이러한 것이 상승의 원동력이 됐다라고 생각되는데 게임주는 이제 관심을 또 가지셔도 되지 않을까? 엔씨소프트 중심으로요. 카카오게임즈도 있고 크래프톤도 있지만은요. 역시 엔씨소프트 중심으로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한화솔루션 보시면은요. 물론 고점에서는 밀렸습니다만 그리고 이 상승 추세가 꺾인 흐름이기는 하지만요. 지금 전 고점대에서 강하게 지지되는 흐름이죠. 제가 말씀드렸죠. 시장 잣대 종목이고 시장의 주도주라고 저는 아직까지도 생각합니다. 물론 이 고점에서는 좀 밀렸지만은요. 오늘 시장이 하락하는 가운데에서 저가 매수가 들어왔고요. 오늘 같은 경우 기관이 대거 매수가 들어옵니다. 사십육만 주의 매수가 들어오는 흐름에서 놓고 보면은 이 종목을 비롯해서 태양광, 저는 풍력도 좋고요. 최근 많이 하락해가지고 이게 주도할까라고 하는 원자력주도 낙폭과대에 따른 반등이라도 들어와야 되는 상황. 씨에스윈드 이게 잘 지켜지고 있잖아요. 풍력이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너무 많이 빠지긴 했어요. 하지만 단기 반등이라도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니까 역시 관심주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러한 종목군들 역시 시장이 반등한다면 지난 유월 초에서 칠월, 팔월까지 있었던 이런 상승세의 주도 흐름이 충분히 나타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칠월, 팔월 계속 있었던 이 상승세요. 그러니까 요 부분 한번 꼭 다시 한번 기억을 하시고 관심주단에 넣어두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판단이에요. 아, 이번 주 진짜 너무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저뿐만이 아니고요. 야, 반등 들어오지 않겠어? 않겠어? 라고 했는데 내리 하락했죠. 그리고 기관 외국인도 야, 이거 손실을 보면서도 계속 매수. 파생 쪽에서 선물 옵션 쪽에서는 손실이 엄청 크거든요. 그런데도 상승 포지션을 짠다면 다음 주 기대할 만한 요인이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니까 월요일 쉬죠. 예, 월요일 쉽니다. 이 연휴 저의 방송 듣고 편히 쉬세요. 예, 미국 시장 보느라고 또 새벽에 또 마음고생하고 그러지 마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우리 장시, 증시 휴장으로 인해서 화요일 날 아침에 확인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편한 주말 연휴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의 이러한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